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일정 잘 마치고 나가는 한 신랑분이 계셔요. 그래서 이제, 어, 나가기 전에 이렇게 같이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 나눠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 식사하고 나서 지금 커피숍에 지금 와서 좀 대화를 나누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 지금 벌써 오늘 나갈 날이 됐네요.
그렇네요.
아, 너무 빠르죠? 근데 처음에는 이제 오실 때에 굉장히 이제, 어, 여기 초행길이니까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예, 많습니다.
여기 오시면서 가장 힘든 점이 뭐였어요?
비행기 타고 오는 게 최고 힘들었어요.
아, 비행기 타고 오시는 게 가장 힘들었었어요?
예, 예,
아, 비행기 타고 이제 좁으니까.
예,
예, 좁으니까 이렇게 이제 그동안 이제 아픔도 있고 그래서, 아, 전 이제 결혼했던 전 애들 엄마, 엄마 있기 위해서 이제 결혼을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어떻게, 어, 신부하고 지금 삼 일 동안 지내 보셨는데 어떻게 잘 만난 것 같아요?
지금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두 분이 있을 때가 어떻게 이렇게 대화도 잘하고 신부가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한테 이제 또 이렇게 주문하고 싶은 것이 있을 것도 같은데 있으면 말씀해 주셔요.
주문할 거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주문하, 신부한테 이야기해 주세요.
À, à, chị có điều gì muốn ờ, ý là muốn nhắc nhở công ty không, có gì không hài lòng không?
Không, chị thấy công ty ờ, cũng chu đáo mà.
다 마음에 든 거, 그, 안, 좋- 아, 마음에 안 드는 거 없다고, 주문하는 거 없다고.
어, 마음에 든 거, 마음에, 마음에 다 들고 마음에 안 든 거 없다고 신부가 그렇게 말한 거예요.
네.
음.
손도 좀 잡아주고 그래야 되는데.
치워.
야, 나는 손 같은 거 어디 가도 잘 안 잡는다.
<laughs> 아, 앞으로 한국 가시면은 손도 막 잡고 다니고 그래야 돼.
예, 우리는 그래, 잘 안 해.
에, 원래 안 그래요?
예, 시장 가도,
그리고 문자를 하시면서도 사랑한다, 좋아한다, 보고 싶다 말을 놓고 살아야 돼.
아이, 큰일 났는데, 이거.
아, 큰일 나요?
어.
아니요, 해야 돼. 그래도 해야 돼. 처음에만 어렵지, 괜찮아요. 한번 신부한테 물어볼까요?
우리, 우리 마누라가 그때 있을 때는 여보 안 가면 돈 만 원 준다 했어.
예. 어? 여보 하면?
예.
아, 그런 말 안 했어요?
그런 말도 한 번 안 했어.
근데 내가 알기로는 전에 이제, 전에 이제 전 아이, 전 아내, 애들 엄마.
예.
근데 그 아내하고는 연애 결혼을 했다고 들으셨거든요.
예, 예.
근데 어떻게 연애를 하셨을까?
내 이래 했어요.
아, 그래도 어떻게,
지가 좋기는 내를 많이 봤으니까.
아, 그래요?
우리 집에 그 친구가, 친구 신랑이 우리 집에 전세를 살아가 놀러를 자주 와.
예, 예, 음,
그래가 자주 봤으니까.
예,
이제 출근, 퇴근 매일 이제 똑같이 들어오니까.
예. 아, 성실하니까.
그래가지고, 예.
아, 그래서 이제 보고 나서 내가 찜당했네.
이제 그 뭐고, 친구, 그가 어떤 노대가 그래가지고 연애를 했어.
예. 아, 그렇게 해가지고 두 분이서 만나게 되셨네요.
예, 예,
근데 전에 이제, 전에 아내분이 굉장히 예뻤잖아요.
예,
아, 그래가지고 나한테 이제 만나면서 이렇게 전 아, 아내가 굉장히 예뻤다. 그러면서 이제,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사별하기 전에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이렇게 그런 아픔을 겪으셨단 말이에요.
예.
그죠? 어, 병원에 가가지고 얼마 안 있다가 바로 그렇게 돌아가셨잖아요.
췌장암 걸리고 십구 개월 만에 죽으니까 안 걸리고는 조금 많이 살은 편이에요.
예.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예, 그런 이제 아픔이 있으셔가지고 지금 이제 돌아가신 다음에 어, 이렇게 이제 그 전철을 잇기 위해서 지금 결혼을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어, 이제 어차피 그분하고는 인연은 여기까지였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또 이렇게, 어, 이제 가정을 이루었으니까 이렇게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야죠, 앞으로.
Hai vợ chồng qua công ty nhá.
예, 고맙습니다.
예, 진짜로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회사에서도 최선을 다해갖고 이래, 이래서 이제 도와드릴 거예요.
Công ty, công ty ạ.
예,
그리고 힘든 일 있으면 항상 알, 이렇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알려주셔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저, 저, 거기 참 신부한테 신랑 절대 아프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지금 이 순간을 잊으면 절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해줘.
네. 네. Ờ, chồng chị đã một lần đau lòng ấy, tại vì vợ cũ mà bị ung thư xong hai người tình cảm rất tốt, bị ung thư đi người ta là có một cú sốc rất là lớn. Nên là sau này mong sao chị sang Hàn hai vợ chồng chị sẽ sống thật là hòa thuận hạnh phúc. Đừng ờ, ý là mong muốn là anh ấy sẽ tốt quãng đời về sau, không sợ anh ấy đau lòng nữa chị nhá. Cố gắng sống tốt chị nhá.
그때에 이제, 그때에 이제 결혼 회사들 이제 유튜브 보고 오셨죠?
예, 예.
유튜브 보시면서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유튜브가 여러 군데가 많이 있단 말입니다.
참 많더라고요.
그쵸?
예, 예.
근데 우리가 우리를 우리 회사를 선택하셨어요.
아, 여 사장님이 뭐 말씀도 잘 하시고, 그래가 기회가 많이 들어오더라고.
예. 아, 우리 유튜브를 많이 보셨네요.
예, 예, 예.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제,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여 신청하게 됐어요.
아, 그러셨구나.
예,
근데 이제 유튜브를 이제 보시면 나하고 통화도 많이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처음 뭐, 어, 한국, 베트남에 들어오시기 전에 처음으로 나하고 이제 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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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잖아요. 예, 유튜브를 보고 다른 회사들도 여러 군데 있었는데 그 중에서 우리 회사를 선택해 너무 감사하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말했었던 그런 내용들, 이제 여기서 지금 사 일 동안 계시면서 그 내용들하고 실제로 지내보는 내용하고 어떻게 다른 건 없잖아요. 그죠?
나는 다른 거는 호텔이 좀 달랐는 것 뿐이야.
아, 호텔. 아, 맞아요.
예, 그거, 거기 좀 틀렸지.
맞아요. 왜 그러냐면은 내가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네.
응, 응,
이 베트남이 얼마 전에 그 이렇게 기자가, 여기자가, 여기자가 아, 이렇게 그 마담 집에 잠입을 했어요. 그래서 삼 일 동안 거기서 있으면서, 삼 일 동안 거기서 있으면서 이렇게 맞선을 보러 돌아다닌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것을 신문에 연재를 했어. 그래가지고 굉장히 단속이 심해졌어요. 그래서 옛날 호텔에서 거기서 있으면 좋은데, 에, 앞으로 한 달 동안은 거기서 이제 안 있고, 어, 좀 있으면 어, 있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좀 며칠 있으면 또 있는다고 그러지? 고시장?
Ờ, 네.
어, 그래서 이제 당분, 당분간은 그를 피해서 일부러 이쪽으로 시내 쪽으로 들어온 거예요.
음.
예.
그래, 일단 어려운 냉장고가 없다 한 게 최고야.
아, 맞아요.
시원한 물을 못 먹으니까.
예, 그래, 그, 그거는 좀 불편했을 것 같아요.
예,
더군다나 또 약 드시고 그러니까, 예, 맞아.
예. 그 뭐 한국 뭐 여관 가도 물 넣어놓고 음료수 한 병 넣어놓는데 이거는 일체 뭐 뜨거운 물만 먹어야 되니까 그게 최고 바이러스.
예, 음, 예, 근데 이제, 근데 깔끔하긴 하죠? 냄새 안 나고.
왜 가끔 왜 냄새는 새 집이니까 냄새 안 나지.
예, 집이 새 집이니까.
<laughs> 예, 예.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한국에서 모텔이면 여기 베트남에서는 호텔이에요.
그, 정말로 그런 식이라요.
예, 예, 그런 식이 돼요. 원래 굉장히 이렇게 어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한 호텔들도 가서 보면은 막 냄새가 나고 냄새가 나고 그러거든요.
예, 예. 한국에 모텔, 예, 한 모텔, 예.
예, 그 내가 봤을 때도 그거 좀 아쉽다 그런 생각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고기 하시다, 예, 예.
밖에서 봤을 때는 깔끔하고 그런데 이게 이제 이게 호텔이 아니고 예, 게스트하우스 비슷한 거거든요, 이게.
음.
근데 이제 어, 그런 게 좀 있더라고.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었죠. 그리고 또 아쉬운 거 뭐 있었어요?
그거는 없는데요.
네. 예, 그건 그거 외에는 다른 건 이제 뭐 신부는 뭐 잘해줘요?
예, 그, 예, 그런 거는 보죠.
아, <laughs>
잘 줘요. <laughs>
Ông bảo cái gì?
잘해줘요.
예.
예. 그 저 신부한테 말해봐봐. 저, 저, 어, 신랑에 대해서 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이렇게 편안하게 하라고.
Chị có điều gì muốn nói với chồng chị không? Tối nay chồng bay sang Hàn đấy, có điều gì muốn nói không? Mà trong mấy ngày ở bên cạnh thì chị cảm thấy anh thế nào?
Đấy, ông ấy cũng hiền lành mà ý bảo ông ấy về Hàn Quốc cứ yên tâm làm đi chị, ờ, lấy ông đấy thì ờ, sẽ sống tốt như ông đấy.
Vâng. 아, 며칠 동안 지내해보니까 신랑은 참 좋은 사람, 착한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어느 신랑 나가니까 그냥 나가서 편안하게 일하고 편안하게 돈 벌었고 자기한테 걱정하지 말라고 자기 한국 가면 잘 살 수 있다고.
음, 음. 이 신부는
이, 이야기한 게 줘요. 잘 확, 확실히 못 들었고. 내, 나는 사랑한다, 막 이런 걸 잘 못해.
À, 표현 같은 거 잘못한다고?
그래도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네. À, tính cách của anh ấy, anh ấy hiền nhưng mà anh ấy không biết thể hiện tình cảm, không biết nói từ yêu thương nên chị cũng phải thông cảm nhá.
Chị cũng thế thôi, chị cũng giống tính ông đấy.
자기 성격도 똑같아요. 표현 같은 거 잘 못하고 자기 성격도 그래.
그냥 평범하게 산다고.
À, cứ bình thường, bình dị.
그래도 사랑한단 말을 해야지. 좋아한단 말도 하고.
에이, 그게 뭐, 아, 잘해주면 사랑한 줄 알아야지, 뭐.
누구한테 말라고 잘해주겠는겨.
예, 이 신부는 돈을 벌라고 한국에 가는 게 아니에요. 이 신부는.
나도 돈 벌으라고 가는 거는, 예, 돈,
예, 가보셨죠? 집에 있는 그, 그 가게 하나 있고 방 두 개 있는 그 집이 집 빼놓고 단층인데 깔끔하던가요. 근데 이제 그 집이 땅만, 도로변이라서 땅만 해서 일억 오천 간다 그러더라고. 그때 들으셨잖아.
어, 나도 들었잖아요.
들으셨잖아.
예,
예, 근데 이제, 어, 이 신부는 돈을 벌기 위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딸이 이제, 어, 스물 살이고 아들이 지금, 어, 스물네 살인데 얘가 두 명 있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서 한 오십오만 원 정도 월급을 받고 생활하니까 그 애들에 대해서 별도로 지원할 필요도 없는 거고 굉장히 부담, 부담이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죠.
예, 예, 예.
예.
그 소리 들었어.
예. 저 어제 이 앞에도 말씀드렸는데 그, 아, 신부가 어디 한국 유학 간다고 하던데?
아, 예, 딸
어, 어,
딸이?
서울 구월 달에 간대요.
어.
아, 구월 달에, 어,
그러니까 내가 서울에는 비싼데 이렇게 했잖아요.
아버님이 되셨으니까 이제, 어, 이렇게 진짜 괜찮은 남자, 좋은 사람 있으면은 연결시켜주면 좋지요.
어, 우리 아들이 괜찮다니까, 저거.
아들! <laughs> 또 그 얘기.
말도 안 해준다고.
<laughs> Chị ơi, bảo là bảo là sang bên Hàn có à, có ai à, tốt thì sau này con gái chị sang bên Hàn thì giới thiệu cho con gái chị.
아, 아니, 이 딸은 일 미터 팔십만 원거든, 없거든. <laughs> 아들은 팔십, 팔십, 뭐, 칠인가 된다 했잖아.
Bác bảo có sau này giới thiệu cho con trai. <laughs>
<laughs> 아,
웃으려고 가는 기지.
알고 있, 알고, 알고 있죠. <laughs> 지금,
네.
그래 안 웃으면 못 웃어.
아, 그런 때, 그런 때 또 그런 웃음은 있네. 어디 손은 잘 안 잡아주고 또 어떻게
근데 둘이 가서 만나면은 마음에 들으면 결혼할 수 있지. <laughs> 안 돼요.
결혼 안 되지? 그건 안 돼.
베트남은 아 괜찮아요.
아, 베트남은 괜찮나?
네.
베트남에 그 이름
한국은 안 돼.
그래요?
뭐고, 그, 고부, 고부, 그, 저, 그, 있잖아요.
거부열전.
예. 그거 보면 딸내미 둘 다 보내봤던데.
아, 그것은 가는 게 겹사돈이라고 그보다.
어,
딸들은 괜찮지.
예.
어.
근데 아버지하고 안 돼.
근데 아버지하고
그건 안 되는 것이야.
그거는 그 한국에는 영 안 되고,
안 돼.
여기는 괜찮은데요?
그럼 가서 뭐라 그래?
그냥 엄마 아빠 그렇게 불러면 되지. 어차피 엄마 아빠잖아요.
아 미치.
<laughs>
어,
장인장.
개족보지, 그게.
그런 것은 한국에서는 절대 안 된다.
그래, 개족보지.
네. Ở bên
근데 언니가 가가지고 결혼했잖아. 그러면
네.
성을 바꿔보면 될 수는 있지.
동생이 또 동생끼리 할 수 있어.
그런
예, 그것은 돼.
왜?
그렇게 하면은 뭐라 하냐면 한국에서 개족보다 그래.
예, 응.
신랑이 자꾸 이야기하잖아. 개족보, 개족보.
<laughs> Ở bên Hàn ấy,
<laughs>
한국에서는 그래.
개는 아무데나 가서 새끼 나잖아.
à, hai hai anh chị tái hôn rồi đấy, hai con sẽ không lấy được nhau.
그래서 한국에서 어떤 경우가 있었느냐면요.
Ở bên Hàn, ở Việt Nam thì thoải mái, nó thích thì nó lấy luôn chị.
연애를 하는 거예요.
예,
연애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이제 이렇게 연애하는 관계고
Nhưng ở bên đấy người ta không cho lấy thế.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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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자, 자기하고 이렇게 연애 관계야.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돼. 이게 서로 포기라고 그걸 나와요, 드라마에.
맞아, 그게 있어요.
그거 보셨는가 모르겠네.
예.
예, 그런 게 있어.
뭐, 사랑과 전쟁계도 그런 게 나왔고, 예, 예, 응, 응.
예, 그런 게 나와요. 서로 나중에 알고 나서 니네들 포기해라. 아야, 우리가 포기 안 못하겠다. 이렇게 나오거든.
그런 게 있어.
그 절대 그 결혼이 안 됩니다. 그러나 형님이 결혼했는데 형님 동생하, 형, 형님, 저, 저, 말하자면 형수 동생하고, 형, 형수 동생하고 나하고는 결혼해요.
씨가 틀리니까, 씨가 틀리니까. 예, 예, 예.
형님이 결혼했으면은. 예, 그렇게는 결혼이 가능하거든.
그 베트남에, 예, 베트남에서 한 집에 딸이 둘이 아프고 한국은 아들만 둘이 있던, 예.
그 겹사돈이라는가 보다. 예. 고부열전 나오더라고. 한 집으로, 이?
그 형수가 뭐야 가지고 속이, 지동생 속이 시기조가 같이 이제
예. 음. 그거는 법적으로 아무 하자는 없어.
하자는 없지요.
그런데 이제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결혼하는 경우는 쉽지 않죠.
어, 어렵지. 예.
예.
한국에는 안 되지.
예. 근데 이제 다른 회사를 선택하기 전에 우리 회사를 이제 선, 다른 회사도 이제 여러분들 전화를 해보셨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제로 엄마 해봤어.
아, 그 회사? 아, 호지민 쪽에 있는 회사.
예, 예.
근데 우리 회사를 선택하셨네?
아, 말을 사장님이 좀 재밌기도 하고, 머리가 이제 좀 들어오더라고.
예. 아, 머리에 들어오던가요?
예, 예, 예.
내 말씀하신 게? 아,
그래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전화 안 해보자 돼가지고 했는 거죠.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은, 왜 머리에 들어오냐면은요, 있는 그대로 말하니까.
음.
있는 그대로 말하니까 그렇게 쏙쏙 들어온 거예요.
그 나도, 나도 뭐 거짓말이 최고시잖아.
어떤 가식이 있는 게 아니라서. 네.
내 성질이.
예. 예.
그래가지고, 아이, 아이마, 값 차부지 백만 원 외국 갔다 왔다.
예. 예.
이 생각을 했죠.
그래서 그 말씀 많이 하셨어.
예,
예, 이렇게 서류 준비해가지고 백만 원 준비해서 입금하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마음에 들면은 그때에 어, 결혼하는 그런 시스템이다.
예, 예, 예,
이런 말씀을 드렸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마음에 들면은 뭐 거기 되고 간대면 안 들면 안 된다.
예. 예.
그래가 아, 백만 원 베트남 여행 갔다 왔다 하고, 예, 예.
예, 그렇게 말씀하셨어. 예.
그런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결혼을 이제 실질적으로 애들 입장에서 이제 봤었을 때는 결혼한다고 하면은, 어, 결혼한다고 한다면은 이제 아버지를 뺏겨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럴 거란 말이에요. 처음에는 오케이 했다가 처음엔 나중에는,
처음에도, 처음에는 딸내미하고 아들내미하고 처음에는 좀 의아해 하더만은, 그러면 아빠 그래 해.
응. 예.
이래가지고, 예.
아, 그랬어요? 아빠 알아서 하십시오.
어, 어.
그러던가요? 아,
그래가 좀 더 있으니까 아빠 괜찮은 사람들 데리고 와 소리까지.
네. 아, 그렇게 하시던가요?
예, 아들이
아, 그 나중에 또 중간에 이제 상담을 하면서 어, 따님이 뭐라고 했냐면 처음에는 오케이 하면 나중에는 좀, 좀 시무룩해 있더라 그런 말씀하셨어.
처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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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하셨죠? 그래가지고 약간 멈칫했었어요.
예.
예.
그래 지금도 어제 카톡에 아들 괜찮은 여자분이 있어 감이 왔는데 아직 잘 몰라 하고 그냥 잤어요.
예. 아, 지금 그러면은 아직 사진 안 보내주셨나 보네?
아래 아래. 아이 가가비 줘야지.
아직 안 보내드렸구나.
예, 예, 가가비 줘야지.
예.
시간이 있으니까 같이 맥주 한잔 먹으면서 이야기해야지.
예. 아,
이는 거기 있다 하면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어, 고시장 신부 사진 이쁘게 찍어가지고 한번 별도로 보내야 돼요.
네. Ừ. Ờ, con gái mấy con trai biết là về đây lấy vợ nhưng mà
예. 같이 술 한 잔
예.
chưa gửi ảnh của chị sang.
먹으면서 이래 그 사이들 나하고.
Mấy hôm nữa anh ấy sang bên đấy anh mời các
어차피 결혼을 하고
그러니까
con đi ăn, đi ngồi
왔으니까 잘 되겠다.
했으니까
예.
uống bia cùng nhau, có cả con rể, con gái, con trai, anh ấy sẽ
또 딸이고 아들이고
예.
cho xem ảnh sau.
내가 하면 다 그걸 해주니까.
예, 예.
Con gái con trai đồng ý hết nhưng mà anh ấy chưa gửi ảnh.
그리고 결혼 이제 이렇게 해갖고 잘, 어, 이제 옛날에 어머니는 있고 새로 행복한 이제 삶을 살기를 바랄 거예요.
Nó cũng lớn rồi chị.
부모 입장, 이제 자, 자, 자녀들 입장에서는.
예, 예.
그래서, 예.
그래, 저, 예.
앞으로 지금까지 있던 거 다 잊어버리세요. 어차피 그까지가 나의 운명인 거예요. 어.
뭐 돈 안 빌리도록 해주면 잘해주는 거 아닙니까?
한국에 가셔가지고 그 뭐예요, 저, 그저 그 산소에 한번 갔었네, 마누라한테.
한 가야지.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런데 아버지하고 잔아버지하고 있으니까 그 우리가 가는데 하온유원직 하는데 그것도 안 들리고
예. 호시장, 이 신부도 사별 아니냐?
네. 아니요.
아,
아, 이 친구는 이혼하고 나서 전 남편 죽었어요.
아, 이 신부도 사별은 사별인데 이혼은 다음에 남편이 죽었답니다.
속이 아파가 죽었다.
아, <laughs> 그거 물어봤습니까?
아, 아, 아니, 아니에요. 그, 그분은
아니, 물어봤는 게 아니고 내 마음이 이혼했는 거 이제 속이 아파 죽었다 이 말이야.
<laughs> 예, 예.
신랑 생각이.
아, 아, 생각에.
예.
예. 그 신부한테 고시장 그렇게 이야기해줘. 어, 지금까지 또 이런 삶은 삶이고 앞으로 새로운 삶인데 행복하게 살 수 있게끔 이렇게 두 분이서 이렇게 잘 살 수 있게끔 회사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줄 거라고 어려운 거 있으면 이야기라고 말, 말해줘.
Ờ, công ty rất là mong muốn hai vợ chồng chị sau này sống ờ, thật tốt, thật hạnh phúc, tại vì hai anh chị cũng có tuổi rồi chị ạ. Và nữa là nếu mà trong cái quá trình ờ, ăn ở s- ờ, sống chung với nhau mà có bất kể cái vấn đề gì thì hãy nói với bọn em, hỗ trợ được gì thì công ty sẽ hỗ trợ. Và công ty cũng chỉ mong muốn làm sao hỗ trợ làm sao để cho hai anh chị hòa thuận và sống tốt thôi chị ạ.
Vâng.
네.
우리가 지금, 어, 하이퐁 쪽에서 지금 이번에도 이번, 이번 달 이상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왜 호치민 쪽으로 안 간지 아세요? 한 군 여기 했다 여기 했다 그러면 신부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오늘, 오늘 아침 새벽에도 나한테 물어봤는데 호치민은 실, 실패.
예. 아, 그래요?
예.
아,
큰튼 카드나 아, 예, 예, 가요. 호치민 실패.
아, 그랬어요?
예.
아, 그래도 두 분이서 마-, 있으면 또 이야기도 하고 그런갑네.
예, 장난도 잘 쳐요.
아, <laughs> 장난도 잘 친다고.
그래, 그래요?
<laughs> 어.
Đang bảo là ở ngoài chị lạnh lùng như thế thôi, có hai vợ chồng chị nói chuyện nhiều, cười đùa với anh
예, 드셔요.
둘이만 알도록 해야 되지.
ấy nhiều. Ừ.
Thấy hai người tính cách giống nhau chị nhỉ?
다 하셨어요?
예.
Ý là cái chỗ đông người chị không hiểu chuyện nên chị cũng ngại không nói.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Vâng.
우리 회사 선택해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제 두 분이서 이렇게 잘 살 수 있게끔 우리는 이제 한 가족이 됐습니다. 어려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닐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때마다 꼭 고민하지 마시고 회사 꼭 상담하도록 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우리가 뭐 결혼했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니까요. 이제 시작입니다.
예, 예, 예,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Cảm ơn vợ
예.
예, 예,
chồng chị. Dạ.
예.
자, 이제 이거 신부 용돈 주세요.
네. 용돈. 처음에 그 백 달러 바꿔갖고 온 돈 있죠?
예,
삼백 달러.
그 돈에서 삼백 달러 확인해 보세요.
예.
또 사백 달러, 사백 달러.
아니, 지금 금팔로 갈락 하는데 뭐 돈 줘.
이거 팔로.
아,
어.
어떤 거?
이거 팔로 갈락 하는데.
À,
아,
어,
à, chị ơi, đây là tiền tiêu
Rồi.
이거.
tháng này của chị nhá, ba trăm đô. Anh ấy trêu em bảo chứ, bảo bây giờ đi bán vàng đâu có cần tiền đâu.
처음에 그 사백 달러, 저, 저, 백만 원 바꿔갖고 온 돈 있죠?
<laughs>
그 중에서 삼백 달러.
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 신부는요, 이 신부는
이거 용돈 챙기시고.
아니, 여권 지금 꽁짐하러 가야 돼요.
한국 금방 나갑니다. 왜 그러냐면 한국어를 합격을 했어요.
안 했어?
이, 삼 초 아니야?
아이, 열 달이 있어도 돼요.
안 했어?
네, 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삼 초나.
안 돼. 너무 오래 있으면은,
삼촌,
용돈 잠깐만 줘보세요.
어,
저녁에 돌려드릴게요.
이따 저녁에 드릴게.
공증, 공증해야 되니까.
À, em bảo ông đấy là tối chị về nhà, ông bảo sao không đi lên sân bay cùng đấy, bảo ý là không tiện đường mà phải về.
내가
À, dạ vâng. À, 삼촌, 아, 저녁에, 저녁에 여덟 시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맛있다 한 거 많이 사면. 어, 어, 어,
친구는 공항 따라 안 가고.
하노이라서 너무 멀어.
어,
Ý lúc ông bảo
Chào, chào
알아.
sao không đi cùng với ông đấy.
ở đây. Rồi, rồi để em hướng, bọn em sẽ nói không, không mấy cô dâu nào đi cùng.
음.
Vâng.
보자.